오빠 어디야? 벌써 12시 반이야. 우리 약속도 깜빡했어?
아, 자기야, 깜빡하다니 절대 아니야. 진짜 미안해. 집에서 출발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회사에서 급한 전화가 와서 어쩔 수가 없었다. 많이 화났어?
주말인데 회사에서 급한 전화가 왔다고? 뭐가 그렇게 급해서 주말인데 전화를 해? 어떻게 매번 이래?
아니, 회사 시스템에 오류가 생겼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그거 해결 좀 하느라고 늦은 거야. 이놈의 회사는 나 아니면 돌아가질 않는다니까. 자기도 알지? 오빠가 오빠네 회사 에이스인 거. 그러니 주말인데도 이렇게 도움을 요청하는 거지. 그런데도 에이스 입장에서 어떻게 무시할 수가 있겠어? 응?
하, 그럼 나한테 늦을 것 같다고 미리 전화라도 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나 혼자 여기서 1시간 반이나 오빠 기다렸잖아. 미리 연락했으면 다음에 만나던가 아니면 나도 내 볼일 봤겠지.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진짜 사람 바보 만드는 것도 한두 번이지. 이게 진짜 뭐냐고.
미안, 진짜 미안. 화 많이 났어, 자기야? 에이, 화 풀어. 내가 그래도 후다닥 처리하고 우리 자기 빨리 보고 싶어서 단숨에 날아왔잖아. 응?
오빠, 지금이라도 솔직히 얘기해봐. 어제 또 밤새도록 게임하느라 늦잠 자서 늦은 거 아니야? 오빠 어제 나한테 컴퓨터 하다 잘 거라고 했잖아.
아니, 절대 아니거든? 나 진짜 나올 준비 다 하고 딱 출발하려고 하는데 회사에서 전화가 막 미친 듯이 와가지고 집에서 원격으로 그거 처리하느라 늦은 거 맞아. 자기는 나를 그렇게 못 믿어서 어떻게 결혼하려고 그러냐?
못 믿는 게 아니라 이제는 오빠 행동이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래. 오빠 지난주에 우리 영화 보기로 했던 거 기억나지? 그때도 나 혼자 영화관 앞에서 한참 기다렸고 오빠는 영화 시작한 지 30분 지나서 영화관 도착했잖아. 그때도 오빠는 회사에서 갑자기 야근이 잡혀서 어쩔 수 없이 늦었다고 했고.
응, 그랬지. 근데 그게 왜? 회사에서 갑자기 퇴근 시간 미루라고 하는데 내가 뭐 방법이 있냐? 그건 정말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그래, 나도 이해해. 나도 회사 안 다니는 거 아니니까. 갑자기 야근이 잡힐 수는 있는데 그래도 나한테 상황 설명하고 늦을 것 같다고 카톡 하나 보낼 시간은 충분하지 않아? 그렇게 나한테 연락 한 통 못할 정도로 시간이 없다는 게 말이 돼?
아, 미안해. 진짜 미안, 미안. 그때도 내가 미안하다고 했잖아. 왜 또 다 지난 일을 꺼내고 그래. 오늘은 그냥 재밌게 데이트하자. 응? 우리 어디 갈까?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자기 오늘 하고 싶은 건 말만 해. 오늘 내가 다 해줄게. <laughs>
오빠는 항상 이런 식이야. 맨날 말 돌리기 급급하고 핑계만 대기 바쁜 사람이라고. 내가 진짜 오빠를 믿고 결혼까지 할 수 있을지 너무 걱정된다, 진심.
뭐? 아니 자기야, 무슨 말을 그런 식으로 해. 우리 결혼이 걱정된다니. 우리가 결혼하고 나서 같이 살면 내가 약속 시간 늦을 일도 당연히 없어질 거 아니야. 내가 급한 사정이 생겨서 어쩔 수 없이 늦는 건 우리가 결혼하는 순간 전부 해결되는 문제라고.
오빠, 나는 오빠가 전화도 안 받고 매번 말없이 늦을 때마다 혹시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닌가? 아님 나한테 오빠가 뭐 삐진 게 있어서 그런 건가? 내가 뭐 잘못한 게 있었나? 별의별 생각을 다 한다고. 근데 오빠는 늦게 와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매번 비스무리한 핑계만 대잖아. 아니야? 이러니까 내가 고민이 되지 안 되겠어? 그리고 오빠가 대는 핑계들 있잖아. 매번 거의 똑같은 거 알아? 나로서는 어떻게 그렇게 나 만나는 날만 딱딱 골라서 회사에 일이 생기고 버스가 늦게 오는지 전혀 납득이 안 간다고.
아니 자기야, 진짜 회사에 일이 생긴 거라니까. 내가 거짓말하는 거로 보여? 나 자기한테 거짓말 안 해. 설마 자기 나 의심하는 거야?
내가 의심을 안 하게 생겼어? 내가 오빠 그 말도 안 되는 핑계를 그대로 믿어주길 바란다면 그 전에 오빠가 나한테 믿음을 줬어야지. 내가 오빠한테 실망한 게 어디 한두 번이냐고.
아, 또 뭐가. 내가 뭘 그렇게 믿음을 못 줬는데.
벌써 까먹었나 보지? 저번에 오빠 하던 게임 안 끝나서 나 만나기로 한 시간보다 한참 뒤에 출발한 것도 내 동생이 게임 들어갔다가 오빠 접속해 있다고 말해주는 바람에 나한테 딱 걸렸잖아. 기억 안 나? 그걸 벌써 까먹었니?
아, 맞다. 그랬었지. 아, 근데 자기야, 정말 그때 딱 한 번이었어. 진짜야. 내가 그때 정말 싹싹 빌었잖아. 그때 자기가 용서해줬고. 그런데 자기야, 나 좀 서운해지려고 하네. 왜 자꾸 다 끝난 지난 일을 끄집어내서 사람 미안하게 만들어. 그때 벌써 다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끝난 일이잖아. 꼭 이렇게 날씨도 좋은데 그런 얘기 끄집어내서 사람 기분을 잡쳐야겠어? 아, 이제 우리 둘 다 그만하자. 어? 이제 그만하고 오늘은 재밌게 데이트하자니까. 간만에 주말 데이트잖아.
지나간 일? 나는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니까 하는 말이잖아. 오빠가 그때그때 말로만 미안하다고 하고 어떤 거 하나라도 개선된 게 있어? 오늘만 봐도 그렇잖아. 그때나 지금이나 오빠는 항상 늦고 나 만나서 또 똑같은 핑계만 대고 있고.
아, 진짜 그만 좀 해라. 내가 계속 미안하다고 하잖아. 이 정도 했으면 좀 넘어가주면 안 돼? 내가 무릎이라도 꿇어야 해?
무릎 꿇고 빌어야 할 일도 있었지. 근데 그때까지는 내가 오빠에 대한 신뢰가 깨지기 전이라 그냥 넘어가 주긴 했지만.
또 뭐가 있었다고? 뭔데? 드러나 보자.
우리 만난 지 1년 정도 됐을 때 오빠가 먼저 우리 부모님 뵙고 정식으로 인사드리고 싶다고 해서 우리 부모님 만났던 거 기억 안 나?
그래, 내가 그 정도로 자기랑 관계를 진지하게 생각한다고.
진짜. 진지하게 생각한다는 사람이 우리 부모님이랑 식사 약속 잡아놓고 그날도 1시간이나 나랑 엄마 아빠 식당에서 기다리게 만들었어? 그리고 그때도 한다는 말이 뭐? 갑자기 회사에 중요한 일이 생겼다고? 아, 지겨워. 너는 그때나 지금이나 레파토리가 변함이 없니?
아, 내가 그랬었나? 그래도 늦게라도 와서 어머님 아버님이랑 좋은 시간 보냈잖아. 어머님 아버님도 나 좀 인정해주시는 분위기였고.
그럼 우리 부모님이 딸이 좋아하는 사람이라는데 초면에 늦었다고 그 자리에서 뭐라 할 수 있겠니? 그날 오빠 혼자 기분 up돼가지고 신나게 떠들어대는 거 들어만 주시다가 집에 가셨잖아. 그때 우리 부모님이 나한테 잘 생각해보고 만나는 거 맞냐고 여러 번 물어보셨거든? 아, 이래서 어른들 말씀을 잘 들어야 하는 건데.
아, 알겠어, 알겠어. 오늘 늦은 거랑 그동안 늦은 거 전부 다 미안해. 이제 정말 약속 잘 지킬게. 응? 자기야, 그만하고 우리 얼른 데이트하자. 시간 아깝잖아.
시간이 아깝다고? 나는 오늘 오전 시간도 오빠 기다리느라 전부 날아갔어. 오빠는 왜 항상 이런 식이야? 나랑 약속이 그렇게 하찮게 느껴져? 오빠 시간만 중요하고 내 시간은 하찮은 거냐고.
아니, 하찮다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내가 자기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내가 자기랑 약속을 하찮게 여겼으면 그냥 약속을 취소했겠지. 이렇게 늦게라도 달려오겠어?
차라리 취소해주지 그래? 나는 뭐 회사 일이 없어? 나는 내 개인 일정이 없겠냐고. 사랑하면 약속을 지켜야 하는 거 아니야?
아, 알겠어, 알겠어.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딱 한 번만 봐줘라. 응? 다시는 이런 일 없게 할게. 아, 제발 좀.
나 진짜 마지막으로 오빠한테 기회 주는 거야. 다시 한 번만 더 나한테 이런 감정 느끼게 하면 그때는 정말 우리 관계 깔끔하게 끊어낼 거야. 알겠어? 그때 가서 또 이렇게 핑계대면서 붙잡지 않겠다고 약속해.
아니, 자기야. 근데 솔직히 살다 보면 실수도 할 수 있는 건데 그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그럼 그냥 오늘 끝낼까?
아, 알겠어, 알겠어. 약속할게. 이제 그만 화 풀고 우리 밥 먹으러 가자. 나 배고파 죽겠어.
아, 알겠어. 며칠 후.
아, 자기야, 자기야. 진짜 미안. 내가 오늘 정말로 안 늦으려고 했는데 이상하게 오늘따라 버스가 너무 늦게 오는 거야.
아, 그랬구나. 그놈의 버스는 맨날 늦게 오네. 근데 오늘 나 만나기로 한 날 맞아?
응? 그게 뭔 소리야? 자기랑 약속을 했으니까 자기도 여기 있고 나도 여기에 있는 거지. 자기 어디 아파? 내가 늦어서 너무 충격받은 거야? 왜 그래, 무섭게.
아, 그래? 나는 너 스케줄표 보니까 내가 다 헷갈리더라고.
에? 내 스케줄표를 봤다고? 그걸 자기가 어떻게 봐?
아, 그거? 너 저번에 내 노트북 쓸 때 네 계정 로그인했잖아. 그 계정에 캘린더 연동도 되어 있던데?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여기 한 1년치 정도 캡처해놓은 게 있거든? 오늘은 보자. 아, 맞네. 오빠, 오늘 우리 만나는 날 아니야. 오빠는 오늘 혜정 다리라는 사람 만나는 날이지. 아우, 이름 저장해둔 거 봐라. 혜정 다리, 민지, 승가, 지혜 얼굴. 이게 뭐냐? 역겹다, 진짜.
어? 아니 자기야, 그게 뭐냐면 그게 직장 동료인데, 아 맞다, 오늘 여기서 아이디어 회의하기로 했는데 하하하, 혜정씨 왜 안 오지? 그럼 자기도 약속 있어서 여기 온 거지? 나는 저쪽 가서 직장 동료들 좀 찾아볼 테니까 자기는 자기 볼일 보러 가봐. <laughs>
아, 그래? 그런데 그 여자 안 올 텐데. 그리고 그 여자 직장 동료 아니잖아. 내가 어떻게 아는 사이냐고 DM으로 물어봤더니 헌팅포차에서 만났다고 하더라고.
어? 물어봤다고? 어떻게?
아, 뭐 너무 당황하진 말고. 내가 오빠 자는 동안 오빠 인별 들어가 봤거든? 오, 근데 지따는 머리 좀 굴린다고 부계정으로 이짓거리 하고 있었더라. 그럼 뭐하냐? 비번이 전부 똑같은데.
어? 아니 자기야, 내가 설명을 좀 하자면 그게 말이야.
에이, 안 돌아가는 머리 억지로 굴리지 마. 니도 네 스케줄 헷갈려서 나랑 약속한 적도 없는데 내가 여기 있으니까 전혀 의심 없이 나한테 온 거잖아. 근데 또 사람은 한결같네. 바람 피는 와중에도 약속 시간은 겁나 안 지켜요. <laughs> 아, 아니지. 너도 네 스케줄 헷갈려서 누구 만나기로 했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확인하느라고 항상 약속 시간 늦는 거구나. 대충 보니까 지금은 한 5명 정도 되는 것 같네. 나 빼고.
아, 뭐 그래. 다 알았다니까 어쩌겠어. 그럼 우리 그냥 헤어지자. 너도 이제 다 알았으니까 나랑 만나기 싫을 거 아니야. 깔끔하게 서로 빠이 하자고.
응? 아니지. 그냥 깔끔하게 헤어지면 재미없지. 너가 한 짓 있는데.
아, 그럼 뭐 어쩌라고. 아니 뭐 나랑 헤어지기 싫어? 이런 나라도 붙잡고 싶은 거야?
아이고야, 살다 살다 내가 너 같은 미친놈을 다 만나본다 참.
그러니까 그냥 조용히 헤어지자고.
아니, 내가 조용히 헤어져 줄 정도로 바보는 아니라서. 너가 저장한 이름들이랑 스케줄표 전부 캡처해서 누가 누군지 난 잘 모르니까 너랑 친추돼 있는 사람들한테 전부 다 보내줬어. <laughs> 열심히 한번 수습해봐.
아, 안 돼! 그냥 헤어지면 되지. 왜 그랬어? 아이씨, 지금 전화하고 난리 났잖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냐고!
응? 그건 이제부터 네가 알아서 해야겠지. <laughs> 그럼 알아서 잘 수습하고 다음번에도 바람 피더라도 약속 시간은 잘 좀 지키도록 해. <laughs> 그럼 안녕.
아이씨, 야, 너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야! 야!